네, 안녕하세요. 어슬렁어슬렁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원주 탁구 여행, 여행 마지막 날, 음, 소금산 스카이밸리의 울렁다리, 울렁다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울렁다리하고 그 스카이워크는 개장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원래 일월 이십일 날 개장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두 달도 안 되었죠. 그래서 아직 못 가본 사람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채널을 통해서 어, 소금산 울렁다리하고 스카이워크에서 어, 드론을 띄워서 촬영한 장면을 여러분들에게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자, 여기에서 또 한번 드론을 날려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포토존이네요. 와, 이제 가려니까 무섭다. 아, 이야, 이야, 와.
중앙에 넣고 좀 천천히 가. 너무 빨리 가지 말고. 그러면 내 떨어졌다 가면 나는 이제 못 간다.
<laughs> 아, 우리 드디어 울렁다리로 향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종착지 울렁다리.
네.
고고!
고고! 아.
야, 이게 중간쯤 오니까 어우, 심하게 울렁거립니다. 오, 어우, 예. 그리고 여기는 유리 구간입니다. 유리 구간. 이게 바람 소리예요. 쇠 하는 하게 나는 소리가. 오늘은 다행히 바람이 많이 불지는 않습니다. 우, 음, 저기 기차도 하나 지나가네요. 뒤 풍경이 더 멋있네요. 앞 풍경보다. 방금 건너온 다리입니다. 이야, 좋다. 아, 저기 레일바이크를 저렇게 해서 끌고 가네. 아, 다시 원점으로 끌고 가는가 봐요. 와, 줄 길다. 와, 줄 길어. 레일바이크가 저렇게 많구나. 와, 다리야. 점심은 산채 비빔밥입니다. 네.
저 비빔. 비빔. 비빔.
허리 아픈데. 예. 잇몸도 뼈니까 잇몸도 튼튼하게 해주고.
홍화씨입니다, 홍화씨.
예. 뼈를 튼튼하게 하는 데는 최고예요. 잡숴봐, 사장님. 예. 잡수시는 건 무료예요. 예. 새병 드려, 사장님?
네, 세 병, 세 병.
예. 그 촬영해서 뭐 하시고.
<laughs> 신기해서.
예? 재미로요? 예.
네.
예, 홍화씨요.
세 병에 오만 원.
예. 뼈에는 최고입니다.
어.
골다공증, 관절, 허리 아픈데. 예. 이건 다 아는 거예요, 홍화는. 좋다는 건 다 알아요. 이거 오리지널로 이렇게 잡수시는 게 쉽지 않아요.
그냥 먹나?
예. 밥수저로 한 수저씩 해가지고요. 아침, 저녁으로 잡수세요. 잡숴봐요.
예.
드셔보세요.
나물에 무쳐도 되고 비빔밥에 넣으셔도 되고.
엄청 고소해.
잡숴보세요. 나물에 무쳐도 돼요.
참기름 비슷하지?
그리고 밥 수저로 한 수저씩 아침 저녁으로 잡숴요. 뼈에는 이거 이상 없어요. 예.
여러분, 이게 바로 홍화씨 기름입니다. 제가 이번 원주 탁구 여행에서 아주 득템한 아이템인데요. 어, 이게 뼈에 그렇게 좋대요. 과거에 프로야구 선수 중에 이종범이라는 선수가 있었거든요. 이종범이가 야구하는 도중에 뼈가 부러졌어요. 그런데 이 홍화씨 기름을 먹고 뼈를 붙였다는 그런 설이 있더라고요. 사실인지 모르겠는데. 아, 저도 이제 자꾸 뼈가 약해집니다. 이제는 정말 약물 복용하지 않으면 힘든. <laughs> 그래서 제가 이거 보자마자 무려 세 병, 세 병 샀습니다. 오만 원에. 제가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매일매일 먹으러 가는데. 음, 조금만. 우와, 약간은 참기름 맛이 나고요. 고소하고 약간은 또 홍화씨 특유의 좀 밋밋한 맛? 음, 음, 맛이 뭐 그렇게 참기름처럼 고소하지는 않아요. 근데 어느 정도 고소한 감은 있습니다. 음, 잘 샀다, 잘 샀어. 제가 좀 귀가 얇아서 이런 거 선전하면 잘 사오는 편이에요. 그럼 이건 한번 꾸준히 복용해 보겠습니다. 아, 이번 원주 여행 아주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